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도 피파 독서 클래스 시간이 끝났고요. 오늘은 대표님께서 세네카의 행복론이라는 책을 해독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이런 철학자 분이 있는 것조차도 몰랐었고, 그리고 일단 이런 철학자 분들의 책을 보려고 하지도 않았지만 일단 정말 오늘은 너무 어려워서 머리에 이렇게 끝나고 나서도 인풋을 했으니까 아웃풋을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을 뭘 어떻게 아웃풋을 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너무 어려웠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어려웠고, 하지만 그 어려움 중에서도 한 두세 가지 정도는 좀 이렇게 제가 어느 정도 얘기는 할 수 있겠다 싶어 가지고 오늘은 남겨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 마음의 공간을 꼭 가지고 있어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마음의 공간을 꼭 가지고 있어라. 이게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또 깊게 깊게 또 들어가서 해석을 해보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 공간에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찌꺼기들이 많이 끼어 있었을 거예요. 제 나이도 지금 47이고 살아오면서 많이 상처도 받고 후회되는 일도 많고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좀 이런 교육을 통해서 좀 해독을 하고 그런 찌꺼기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배출을 하고 조금씩 저를 정화를 시켜서 그 안에 어떻게 공간을 조금씩 깨끗하게 만들어서 조금은 저를 위한 공간을 현재 저는 지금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그 안에 어떤 것을 이제 담을지 제가 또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겠죠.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렇게 교육을 받고 이렇게 아웃풋을 하는 것도 제 공간에 하나씩 채워놓는 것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셀프 피드백을 하라. 트럼프 전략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평소에 셀프 피드백을 잘 하시나요? 그것도 자기 비하, 비난, 그런 것들이 아니라 나의 잘한 점에 대해서 셀프 피드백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야 타인에게도 그러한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정말로 맞는 것 같아요. 어, 내가 나를 사랑을 할 줄 알아야 제가 남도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되게 기본이 되는 걸 나, 나도 잘 안 하고 있고 또 사람들도 생각보다 의외로 잘 안 하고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늘 굉장히 여러 가지 말들이 교육에서 많은 말들이 오고 가고 했는데 되게 솔직히 저는 많이 어려워서 그것들을 아직 담아서 표현하기에는 아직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렇게 들어서 표현할 수 있는 것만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발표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